안녕하세요, 연유입니다. 아직 땀 뻘뻘 나는 날씨인 것 같은데 벌써 FW가 나오는 시점이더라고요. 너무너무 애정하는 브랜드 파사드패턴 역시 이번에 정말 멋진 FW 제품들을 출시했는데요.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저처럼 파사드패턴 좋아하시는 분들이 영상 기다려주신다는 걸 알게 돼서 바지런히 쇼룸 다녀와 봤습니다. 같이 한번 봐보시겠어요? 가을에 가장 유용한 기본템이 될 것 같은 브이넥 니트와 레더 스커트부터 입어봤는데요. 이때 같이 입으면 좋을 이너티도 추천을 주셔서 브리즈 울 티셔츠까지 함께 착용했습니다. 이 티셔츠는 이번 봄에 나왔던 브리즈 코튼 티셔츠의 가을 버전인 것 같아요. 울이 함유되어 있어 좀 더 도톰하지만 가볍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더라고요. 이 위에 입은 브이넥은 미디움이 저에게 소매가 좀 길긴 했어도 어깨 라인이나 전체적인 품이 편안하다고 느껴졌어요. 단품으로는 못 입어봐서 까끌함 정도를 제대로 체크를 못했습니다. 레더 스커트는 미디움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컸어요. 추천 주신 벨트까지 착용을 했는데도 허리에 주먹이 두 개는 더 들어갈 것 같았습니다. 근데 골반은 또 미디움 정도는 되어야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아리까리해서 스몰도 입어봤어요. 확실히 스몰은 골반, 엉덩이, 복부가 딱 타이트하다고 느껴졌습니다. 다 올리고 나서 허리 자체는 괜찮았습니다. 근데 저에겐 뱃살 부각이 무지 쉽게 되는 것 같죠? 제 체형이 원체 일자로 떨어지는 스커트보다는 A라인이 어울리다 보니까 잘 소화하지 못했습니다. 이번에 이를 갈고 나온 것 같은 미니멀 레더 블루종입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땐 이름 그대로 미니멀한 디자인인데 뒤쪽 밑단에는 밴딩 처리도 되어 있고 약간 볼륨도 잡아주어서 완전히 manish한 스타일이 아니라 섬세한 디테일이 추가되어 있는 그런 블루종이에요. 엄청 가볍습니다. 짜잔! 브리즈 울 롤 넥 top이랑 이번 시즌 키 컬러 같아 보이는 브릭 컬러의 코듀로이 팬츠 같이 입어봤어요. 브리즈 라인들 촉감이 다 정말 좋네요. 그리고 저는 목폴라가 목을 꽉 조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딱 적당한 정도로 헐랭하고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혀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아이보리는 많이 비치기 때문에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지는 실물 색감이 진짜 예뻤는데요. 룩북에서 봤던 것보다 조금 더 오렌지기가 있어 보이기는 했는데 오묘하게 고급진 느낌이었습니다. 스몰 사이즈 도전해봤는데 편하더라고요. 기장도 딱이고 통도 적당했습니다.
이 위에 정말 기대했던 유틸리티 레더 재킷 걸쳐봤어요. 저는 황인 격쿨딥이라 사실 brick red, brown 이런 게 다 피부톤에 안 받거든요. 근데도 실물을 보니 이 컬러들이 확 마음이 뺏기더라고요. 붉은기가 많아 보이지 않는 초콜릿에 더 가까운 듯한 브라운이라 좋았고요. 하프 길이가 애매하면 다리 딱 짤뚱해 보이는데 이 재킷은 기장감도 아주 훌륭했습니다. 너무 감사했던 게 이렇게 신발까지 같이 코디해보라고 추천을 주셨어요. 한 사이즈 크게 신은 거라 헐렁하긴 한데 디자인과 색감 다 너무 예쁘죠. 신발 그대로 신고 이번엔 니트 원피스 입어봤어요. 이게 제 wishlist 1순위입니다. 이런 기본 같아 보이는 스타일이 은근 찾아보려고 하면 정말 찾기 힘들더라고요. 필요 없는 디테일이 있거나 원치 않는 허리 라인이 있거나 딱 마음에 쏙 드는 디자인을 계속 못 봤었거든요. 근데 얘는 부해 보이는 느낌도 없으면서 정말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니트 원피스예요. 163 기준 무릎 위로 충분히 올라오는 기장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짧은 수준은 또 아니라서 정말 단정하고 깔끔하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았습니다. 몸에 닿는 촉감도 부드러웠어요. 이 위에 알파카 클라우드 가디건 걸쳐봤는데요. 정말 폭닥폭닥하고 클라우드라는 네이밍이 찰떡인 것 같더라고요. 아주 낙낙한 품이기 때문에 속 안에 좀 더 두꺼운 걸 입더라도 아물쪽 꽉 끼는 그런 불편감 없이 편하게 걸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알파카 특성상 털이 길쭉길쭉 나 있어서 털 빠짐은 좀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습니다. 가방도 슬쩍 들어봤어요. 안 어울린다 생각했던 브라운들이 전체적으로 다 너무 예쁘게 나와서 완전 브라운 holic 되었었는데요. 근데 브라운보다도 이번엔 레드가 완전 핵심인가 봐요. 정말 제대로 포인트가 되어줄 것 같은 이 레드 컬러의 캐빈백도 너무 예쁘죠. 무채색 계열 위에 이 가방 딱 얹어주면 세상 예쁜 포인트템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캐시미어 터틀넥인데요. 일단 진짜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편해서 좋았어요. 완전 핏한 실루엣을 원한다면 스몰을 입어야겠지만 저는 약간 여유로운 느낌의 미디움이 좋았습니다. 목은 브리즈울 목폴라에 비해서 좀 타이트한 감은 있었는데요. 그렇다고 깁스한 것 같은 수준은 절대 아니고 보온을 책임져줄 것 같은 그 정도 수준이었습니다. 저는 목이 길지 않아서 이런 걸 보통 접어 입어야 하거든요. 그럴 때 가끔 투턱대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모양이 괜찮게 잡힙니다. 진짜 기본템으로 너무 잘 활용할 것 같은 촉감 끝판왕 터틀넥이었어요. 평소 안 입던 색상을 이번에 주로 입어봤네요. 이 오트밀 컬러의 timeless 울팬츠 반해버렸지 뭐예요. 갑자기 커리어우먼 느낌 싹 나게 해주는 정말 고급스러운 색감과 디자인이라서 이 팬츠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. 턱이 잡힌 모양도 굉장히 반듯하다고 해야 할까요? 그러면서 옆모습은 좀 더 우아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갖고 싶습니다.
이 위에 걸친 스웨이드 재킷, 사실 색감 때문에 생각도 못했던 건데 니트 원피스랑 쌍벽을 이룰 정도로 마음에 든 제품입니다. 일단 진짜 부드러운데 가볍고 뻣뻣한 느낌 없이 하늘하늘하면서도 어깨 라인은 자연스러운 모양이 잡혀있어서 모든 부분이 다 만족스러웠습니다. 제가 입은 사이즈가 미디움이라 소매가 많이 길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접어 입어봤는데 이 느낌도 정말 예쁜 것 같았어요. 파사드패턴 직원분들이 추천 주시는 것들은 전부 다 기대 이상으로 예쁘더라고요. 좀 더 두툼한 아우터도 걸쳐봤는데요. 약간 코코아가 생각나는 브라운 컬러예요. 모양이 케이프 스타일에 가깝습니다. 그래서 단추를 완전히 다 잠그면 약간 망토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기존 캐시미어 롱코트의 짧은 버전이라고 하는데 좀 더 오버핏 낭낭하게 나온 거라서 여유롭고 낙낙한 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시 가방 한 번 더 매봤습니다. 이번 시즌 새로 나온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가방 끝쪽 부분은 좀 더 빈티지스럽게 빛바랜 듯한 색감으로 마무리되어 있는 매력적인 가방이에요. 버건디 색상의 코튼 셔츠도 입어봤습니다. 엄청 탄탄하면서도 겉에 느껴지는 소재 촉감은 부드러운 편이었어요. 소매 길이를 보니 스몰이 잘 맞는 것 같았는데 기장 자체가 엉덩이를 덮는 수준이다 보니까 단독으로 넣어 입기보다는 룩북에서처럼 터틀넥을 레이어드해서 걸치는 느낌으로 입어주는 게 더 멋스러울 것 같아요. 같이 입은 팬츠가 미디움 사이즈인데 엄청나게 크더라고요. 허리가 진짜 쫄쫄 흘러내려가는 정도이고 기장도 무지막지하게 길었습니다. 이 팬츠는 제가 스몰을 입었어야 잘 맞았을 것 같아요. 여기저기 활용하기 딱 좋을 단정한 스타일의 팬츠인데 사이즈를 잘못 입어봐서 아쉬웠습니다.
그래도 이 위에 유틸리티 재킷 코튼 버전 입어봤어요. 워크 재킷 같아 보이는 스타일이고 허리 스트링도 있었는데 제가 좀 해보지 못했네요. 카라는 코듀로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저기 주머니가 큼지막하게 있고 앞판에 있는 주머니도 실제 사용 가능한 포켓이더라고요. 짜잔! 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착장인데요. 우선 브리즈 울 roll neck top을 차콜 색상으로 입어봤는데 사이즈를 확인을 못했습니다. 딱 붙는 거 보니 아마도 스몰이겠죠? 엄지 끼우는 부분까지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한번 입어봤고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촉감이 역시나 부드럽고 편했습니다. 가디건이나 니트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스커트 실루엣 진짜 예쁘더라고요. 근데 입자마자 정말 묵직하다라고 느꼈습니다. 원단이 꽤 두껍고 탄탄한 스타일이라 무게감이 확실히 있었어요. 주름 잡힌 모양이 정말 예쁘죠. 기존 버전에서 좀 더 보완해서 나온 모양이라고 들었는데 치마를 엄청 흔들어 제껴보면서 어느 각도로 보더라도 계속 예뻤습니다. 사고 싶단 소리죠. 이 위에 이번엔 미니멀 블루종 미디움 사이즈의 브라운 입어봤습니다. 확실히 스몰에 비해 기장도 길고 품도 크고 소매도 길었습니다. 어깨 라인이 특히 완전 오버핏 같아 보이네요. 저는 미니멀 블루종은 스몰이 더 잘 맞는 핏인 것 같아요. 이 오트밀 컬러가 새로 나온 거라고 해요. 이미 블랙 한번 걸쳐봤었지만 오트밀도 한번 또 입어봤어요. 작년에도 느낀 건데 파사드 패턴이 오트밀 색감을 되게 예쁘고 고급지게 잘 뽑는 것 같아요. 물론 다른 색감들도 다 예쁜데 특히나 이 오트밀 부분에서는 탁하거나 얼굴 동동 뜨게 하는 거 없이 웜 톤이든 쿨 톤이든 다 소화할 수 있을 만한 색감으로 딱 뽑아준 것 같아요. 차분하지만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퐁실퐁실 가디건입니다. 룩북에서 제 마음을 호옥 뺏어간 블루 컬러의 알파카 에센셜 가디건입니다. 같은 알파카 소재이지만 얘는 털이 훨씬 더 짧았어요. 길이나 품도 많이 다르다 보니까 확실히 더 가벼운 편이기도 했고요. 스몰이지만 소매 길이는 꽤 길다고 느껴졌고요. 그래도 전체적인 기장은 치마나 바지 어디에도 잘 어울릴 만한 길이인 것 같아요. 하얀 물감 섞인 것 같은 따뜻한 블루 컬러라서 너무 가지고 싶더라고요.
이 유틸리티 재킷은 브라운이 실물 색감이 정말 예뻤지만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옷들하고 매치하려면 아무래도 블랙이 좋을 것 같아서 미디움 사이즈여도 한번 걸쳐봤어요. 사이즈는 스몰이 잘 맞고요. 주머니가 두 가지 버전으로 다 있어서 실용성이 아주 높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미니멀 블루종 블랙 입어보면서 비교해봤습니다. 파사드 패턴에서 이런 기본템 특히 좋아하거든요. 후줄근함 없이 탄탄한 소재감이 느껴지는 긴팔이고요. 미디움이라 좀 큰데 스몰을 입어도 충분히 여유로울 것 같아요. 그냥 클래식 데님은 미디움 사이즈 입는데 tapered 형태는 스몰 한번 입어봤거든요. 다행히 들어가지만 막 엄청 편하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뱃살이 좀 두터워서 아무래도 데님은 미디움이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거 꼭 입어보셔야 된다며 강추해주셨던 알파카 클라우드 스웨터인데요. 진짜 진짜 폭닥폭닥 그 자체입니다. 그리고 아이보리는 색감도 정말 뽀얗고 깨끗해서 더더욱이 클라우드라는 이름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소재 특성상 조금 따갑다 보니까 브리즈 티셔츠랑 같이 입으면 딱일 것 같더라고요. 털날림은 있는 편입니다. 이 제품도 특급 강추 주셔서 X-small인데도 입어봤는데요. 진짜 왜 자신있게 추천 주셨는지 단박에 이해할 정도로 정말 예쁘고 편했습니다. 그리고 벨벳 실물이 엄청 고급스러워요. 이게 브라운인데 엄청 튀는 브라운이 아니라 은은하게 감도는 수준의 컬러라서 다양한 색상하고 충분히 매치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크게 나온 편이라 제 하체에도 X-small이 편했다는 점 완전 마음에 듭니다. 정말 고급 끝판왕 파사드 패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짤막한 영상 편지 하나 덧붙이려고 합니다.
파사드패턴 직원분들 안녕하세요. 연유입니다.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실 수 있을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저의 마음을 정말 꼭 표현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.
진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파사드패턴 방문할 때마다 정말 정말 너무 친절하다라고 많이 느꼈었어요. 물론 다른 쇼룸도 다 친절하시기는 한데 파사드 패턴만큼은 꼭 그 고객 경험이 되게 다르다라고 많이 느꼈었거든요. 그게 정말 뭐 특정 직원분들만 친절한 게 아니라 그 많은 모든 직원분들이 되게 진심을 다해서 응대를 해주시는 게 느껴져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특히 저 같은 고객은 한번 가면 정말 너무 많이 입어보는 되게 오랫동안 있는 고객임에도 불구하고 그 처음부터 나가기 직전까지 너무너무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셔서 진짜 다르다, 진짜 감사하다 이런 마음을 계속해서 느껴왔던 것 같아요. 사실 하루에 수십, 수백 명의 고객분들을 상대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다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조금 귀찮을 수도 있고 아, 저 사람 언제 가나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저는 정말 파사드 패턴을 여러 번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그게 진짜 너무 감사했거든요. 정말로 편하게 입어보고 싶은 만큼 마음껏 눈치 보지 말고 다 입어보고 가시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그게 되게 엄청 큰 힘이 됐어요. 사실 제가 여러 쇼룸들을 다녀보면서 어쩔 수 없이 가기 직전부터 조금 긴장하게 되고 눈치 보게 되고 들어가서도 아, 저 직원분이 나 지금 너무 싫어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이 지워지지가 않아요. 저 혼자서 혼자 전전긍긍하고 눈치 보는 시간이 되게 길거든요. 그런데 유일하게 파사드패턴 갈 때만큼은 그런 긴장감이나 눈치 봐야 되는 마음졸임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정말 딱 그 좋은 설렘만 안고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들어가서는 정말 직원분들이 기계적으로 친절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우러나와서 친절하게 대해주시는 느낌이 확 들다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게 바로 브랜드에 대한 고객 경험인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파사드 패턴에 가게 되면 직원분들의 태도 덕분에 그 브랜드 이미지가 훨씬 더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저한테 파사드패턴 이미지는 진심 이런 느낌이 딱 들어요. 이게 정말 직원분들이 너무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신 덕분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파사드 패턴은 뭔가 직원 교육이 훨씬 더 세밀하고 구체적으로 따로 있는 건가, 차별성이 있는 건가? 이런 궁금증이 들더라고요. 진짜로 모든 직원분들이 다 따뜻하게 대해주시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편안하고 그 쇼룸에서 되게 설레면서 계속 행복했어요. 그리고 특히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많이 입어보고 아무것도 못 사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들러만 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말들이 되게 고객 입장에서 부담감을 안 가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방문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차주에 방문해서 이것저것 구매할 생각이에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너무 좀 부끄럽고 쑥스럽긴 하지만 이렇게 영상 말미에 그래도 감사하다는 표현을 조금이나마 덧붙이고 싶었습니다. 항상 갈 때마다 기분 좋은 경험만 하고 갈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께도 감사하다고 <laughs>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거든요. 근데 제가 좀 감사무새가 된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사실 감사하다고 느낄 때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는 저는 아무리 많이 해도 그게 절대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의 감사하다는 인사 많이 들어주세요. <laughs> 아무쪼록 더 많은 분들이 파사드 패턴의 좋은 퀄리티와 그리고 모든 직원분들의 정성이 담긴 진심, 그런 것들을 많이 많이 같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직 다 가시지 않은 무더위 모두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고요. 그럼 저희 선선해지길 기다리면서 같이 좋은 하루 보내요. 안녕!